예상하는데 그 자료 저장 좀 두려워라고 하시더라고요. 상인과 대양주택 7개 추산을 조 단위로 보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전의 그 두 개의 그 개발 계획, 그 갈현동 지식정보타운 그리고 주암동의 그 공공적 민간임대주택 사업과는 달리 과천시가 공동으로 사업자로 참여를 하고, 그리고 기반시설 용지를 제외한 개발 가용지 중에서 약 절반에 가까운 47%를 자족용지로 확보를 해서 저 과천시의 그 미래 성장 동력이 될 그런 기업들을 유치하는 그런 개발 사업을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천동 개발로 그 현재 도심지가 소외되도록 하지 않기 위해서 개발이익을 현재 도심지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또 현재 도심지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 경마장역에서 복정역까지로 되어 있던 과천 위례선 경전철 사업을 시내 구간까지 연장을 해서 과천대로 하부를 지나서 시내 중심부 어느 곳, 청사역이 됐든 또는 지식정보타운이 됐든 현재 도심지까지로 연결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 이전부터 진행이 되던 그 수도권 광역급행열차 GTX 신호선의 정차역을 과천으로 확정했습니다. 지난해 12월에요. 그 이전에부터 물론 과천 청사역을 경유지에서 예비타당성 조사가 진행됐지만은 인덕원이 월곶 판교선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서 사업성을 따지면은 인덕원으로 가야 된다라는 내부적인 견해가 아주 강했다고 합니다. 근데 과천의 정부 청사가 나오고 나서 해준 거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보상 차원에서라도 이 지금 GTX 신호선 정차역이 반드시 과천 경유지가 되어야 된다라고 요구를 했고, 국토부에서도 과천동 개발 사업을 논의하면서 아마 이게 결정이 됐는데, 최종적으로 과천 청사역이 이제 GTX 신호선의 그 경유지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철도교통 사업으로 이제 과천 위례선 사업이 있는데, 원래는 경마장에서 복정역까지 사업이죠. 그런데 현재 도심지의 그 동반 성장을 위해서 과천 위례선 사업을 현재 도심지까지 연장을 하기로 했습니다. 또 도로교통 관련해서 이제 사당으로 나가는 그 남태령 구간, 그리고 양재로 나가는 47번 국도가 강남순환고속도로가 접속되면서 상시 정체 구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당 구간 교통난 해소를 위해서 과천 이수성 복합터널 사업을 추진을, 이 바이오헬스 산업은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미래형 자동차와 함께 정부가 꼽은 차세대 주력 산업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그 미래 성장 가능성과 일자리 창출 효과가 큰 과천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삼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헬스 클러스터를 지금 사실은 너무나도 아깝게 이렇게 효용이 좀 잘 발휘되지 못하고 있는 정부 청사 건물과 유휴지 또는 지금 새로 개발한 과천동의 바이오헬스 종합병원과 결합한 의료 바이오 헬스 클러스터를 유치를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런 바이오 헬스 클러스터를 위해서 종합병원과 그리고 지금 아주 유망한 그 바이오 연구 기관을 지금 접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바이오 헬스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것이 과천시의 힘만으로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어서요. 저희가 경기도 그리고 또 중앙정부의 그 협조를 받아서 이렇게 바이오헬스 산업의 거점 도시로 이렇게 도약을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그래서 올해 그 준비로서 올해 하반기에 바이오 아트 전시회 그리고 바이오 사이언스 국제학술대회를 개최를 하고요. 바이오 헬스 산업 거점 도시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할 생각입니다.